그, 어, 또 됐다, 됐다, 됐다. Starting. 오, 사, 사. 미국 서버인가 봐. 이, 일, 영.
어, 나, 나도 미국
오, 캐릭터도 없니? 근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에프피에스임. 그대로 하면 돼.
아니, 배틀필드는 약간 그래도 좀 그게 있잖아요. 이거 뭐, 이거 weapon custom, custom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T, T,
그거 지금 잘 안 된 것 같은데.
인피, 인필드 weapon custom, 인필드.
<laughs> 들어와서 <laughs> 들어와서
오, 들어왔어요. 어디, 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그냥 아무데나 찍고 들어가는 거지 우선. 와씨, 프랭크 키는데? 나 총 안 들고 있... 내 총 어디 갔어?
우와, 잠깐만, 이거. 오, 괜, 어, 된다, 된다, 된다.
아, 로딩 중인가? 아, 이런.
어, 근데, 아, 누가 저기고 누가 그거야. 하늘이 새들이구나.
오씨, 댕댕이 키 뛰어다녀.
<laughs>
아, 나 이거 그래픽 옵션이 내려야겠다.
아, 여기도 슬라이딩이 있구나. 오.
어, 있어, 있어. one부터 있었어.
어, 우리 편 저 앞에서 죽었다.
아니다, four부터 있었지.
근데 그, 진짜 병가는 뭐, 설정 못하나?
평가 네 개, 네 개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open beta 때는 하나인가?
잠깐만, 이거 플레이가 없네?
뭔가, 뭔가, 오, 아, 우리 편이 왜 죽었는가 했단 말이야. <laughs> 나 싸워 죽었구나.
아, 플레이 없고 그냥 바로 그거구나.
T. 오, 된다, 된다. Custom 돼요. 무기, scope T 눌러가지고 안에서 바꾸네.
이? 아, 눌러서 하는 거구나.
응, 응.
아, 오, 좋은데.
오.
수치도 바로바로 나오고, F가 근접키고,
나는 다른 사람들 가는 대로 똑같이 따라가고 있는데 적을 볼 수가 없어.
C가 안 나오고.
오, 뜻! 죽었습니다.
오, 오, 제세동 있어.
어, 이거 혹시 지금
어, 왜?
어, 살려줄 수 있니? 오, 우리 살려준다. 오, thank you, thank you.
아, 저, 저기구나.
그 다음에 내 피는, 피는 어떻게 채우지? 힐링템이 있나? 사, 삼.
저거, 어, 저거 밑에, 저 삼 번 키 뭐지? 꽉!
어, 드론.
아, 메, 메딕이 삼 번 키가 저거네.
아, 이거 내 드론이구나, 이거. 어.
이거, 오, 아파, 아파.
아, 이거 드론으로 우리 편 저 위치를 찍어줄 수 있구나.
오,
따따따따따.
일어나! 아, 살려줘! 오씨!
와!
Somebody help me! 살려줘!
비는 차량 소환. 어. 아니야. 어, 잠깐만, 이 전차 뭐야? 날 발, 날 발, 발, <laughs> 야, 야, 이거 너, 너무 잔인하잖아. 야, <laughs> 무서워. 야, 야, 진짜, 아! <laughs> 잔인한 놈.
아, 이걸로 선택하는 거구나.
일단은 게임은 괜찮네.
여기서 총기가 에스엠지 있고 총기별로 하나씩 나왔네.
음.
샷건 있고 디엠알 있고 중화기 있고 스나이퍼 있고 권총은 하나. 아,
아, 레콘이 정찰병 아니에요?
어, 저격병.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그 선택할 수가 있네. 골라지네.
기지도 있네. 세트로 정해놓고 하나씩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음.
아,
그러니까요. 이 맨 왼쪽이 병가고, 그다음에 이거, 여기서 이제 패키지로 뭐 스나이퍼 패키지, 엔지니어링 패키지, 매직 패키지 이렇게 고르.
어, 그런 거 설정해놓고, 어,
잠깐만, 내가 assault 패키지에 지금 총을 갖다가 지금 그거 해놨네. 오케이. 그럼 난 다시 스나로 가겠습니다.
어허,
난 스나가 좋아.
어허, 어,
근데 설정은 그 다음에 보니까 저격총이 날아가는 속도가 느려요.
오, 오, 좋아, 좋아. 부스터 있고, 그렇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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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그인가?
오, 이거 짚라인 타고 올라가진다. 그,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어, 미, 지도 찾았어요?
아니, dog, dog fighter 중. 저기 있다!
너무 탱커로, 너무 탱커로 몰려오잖아.
오씨.
이거 배율 못 높이나?
그거, 가장 위에 있는 거 그거 아니야?
아니요, 그거 보통 이거 배율 바꾸는 거 있지 않았나? 어, 애들 엄청나게 달려오는데 한 대도 맞출 수가 없다. 아!
아,
어, 마, 맞췄나?
쪽팔리다. 아씨.
이거 저격, 저격 너무 어려 보여.
야. 아우씨, 뭐야.
줌에서 배율, 이거 이중 배율 안 되는가 보네? 와, 치열하게 싸운다. 여기서 드론 날릴 수 있으면 우리 편한테 다 찍어줄 수 있겠다. 이게 근데 우리 편 전체한테 보이는 건가?
아니네.
아니면.
아, 이거, 그 핑 돌아왔는데.
야, 이거 스나 일단은 힘들어요.
우와, 씨. 살려줘. 살려줘.
스나 한 방에 안 죽어요.
원래 그래. 원래 머리 말고는 잘 안 죽어.
근데 이 맵이, 맵이 너무 넓어가지고,
무조건 헤드, 헤드 쏴야 돼. 아, 원래 이 맛에 하는 거지.
어, 왜 안 죽어? 이거 나 그냥 빨리 죽여주면 안 돼?
그 스페이스 꼭 누르면 돼.
아,
그 부활을 요청을 할지 그냥 대기화면으로 갈지 그거는 이제 그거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 내가 내가 기대했던 대로 기대했던 대로 나왔어.
너가 날 쏴니? 죽어라! 어이씨, 이거 데미지 모자란데? 아, 하나 잡았다! 어, 이거. <laughs> 나 탱크한테 그 바주카포 한 대 쐈거든요?
응.
여기는 대포알을 쏜. 이거 일단 나가볼까요, 그럼?
응. 따라따따. 아.
저기가 점령한 데인가? 십이?
여기가 씨씨점인데 점령지가 세 군데야.
근데 이거 화면 잔떨림이 너무 많다, 화면에. 이거 타고 있을 때.
이건 버그. 내가 봤을 때는 버그야, 버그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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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시, 왜 시작하자마자 우리,
아, 시참은 나중에. 시참은 나중에 할게요.
나, 나, 나 시작하자마자.
죽었으면 나한테 부활해. 나한테.
오케이.
아, 이게 맵이 안 나오니까 불편하네.
어, 플래그님한테 했어요. 어? 이거는 화면, 아, 또 떨린다.
아, 오케이.
나는 그냥 지상으로 달려야겠어요.
헬기가 있네.
이거 화면 떨림이 너무 심하다.
어, 보, 보조자가 하면 그렇게 되네.
와, 씨, 어렵다.
이거 적, 적을 찾아갖고 찍어주, 아, 멀미나. <laughs>
떨어져, 떨어져. 이키, 이키. 떨어져, 떨어져.
넥타이, 낙하산 안 펴요?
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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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거의 떨어질 때쯤에 해야 돼.
무서웠어요.
안 그러면 공중에서 공격당해.
이거 잘하면 저거 타고 올라갈 수 있겠다.
와, 씨. 나 살려줘.
어딨어요? 나, 나 살, 나 메딕 아닌데? 살려지나?
어, 와봐. 원래 파이브, 파이브는 다 살릴 수 있었는데.
어,
살려줘.
이. 안 되네.
아, 꾹 눌러도 안 돼?
네.
아, 그래?
어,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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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어, 살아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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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서 막 뭐가 날라와.
위에, 위에, 아, 우리 편이구나. 와, 저 로보트 개. 오, 저거 멋지다. 저거 로보트 개 있잖아요. 움직이면서 저 공격하는데요?
어, 그러네.
오.
오, 나왔다. 아씨. 벽 옆면에 붙었어. 와, 씨. 살려줘. 살려줘. 날 살려줘.
아, 죽여라. 어.
아, 죽었네?
아, 아, 옆, 옆에 저기 하나 더 있었네.
부활하자, 부활하자. 음, 부활하자. 아, 괜찮네.
어.
이번엔 수송 헬기 나한테 부활해.
아니, 저 터렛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거리가 표시된 것보다 기네요.
아, 그래?
음. 표시된 것보다 그거 사거리가 길어요. 이거 또 헬기는 괜찮네. 탱크는 엄청나게 화면 떨리더니.
음, 약간 버그 있나 보지.
음, 탱크는 버그가 있네요.
오, 오!
저기 건물 옥상. 저기 D, D 건물 옥상.
응? 이거 언제 다, 다 뺏겼네. 가자.
아싸! 세 명 잡았다, 한 발에. <laughs> 역시 바주카포 최고.
네, 네. 가자, 가자.
역시 신의 알라봉이야. 방금 총, 저기 보이는 것 같은데, 더? 어.
아, 씨, 잘 잡네.
어, 이 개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싸워주네.
쟤네는 지금 어디 있음?
바로 뒤에요. 아, 이렇게 해갖고 기다리면 되는 거구나.
가자, C로.
잠시만요. 나 이거 한번, 수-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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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너 이제 내 따라다니니?
플래그님, 나 개소환했어요. 오, 잠깐만, 낙 떨어지.
뭐야 이거?
방금 뭔가 엄청 무서운 걸 봤는데, 플래그님 머리 위로.
어.
나, 나 펫 한 마리 생겼어요.
자동으로 공격하나? 그럼 완전 사기 아닌가?
이, 어, 자동으로 공격하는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있다. 어, 내가 공격하니까 이 걔도 알아서 공격한다, 같이.
아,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허허허.
그럼 자동은 아닌 건가?
음, 제가 같이 공격을 해야지 야도 공격을 하네.
저 씨투로 가야 되나 보다. 뭐야 이거? 아, 쏘지마! 아씨! 아! 뭐야, 왜 안 맞아?
역시 사람은 바주카포로 죽여야지. <laughs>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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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프다.
난 차를, 아, 이거 누가 내 조준하니까 저기 뜬다.
살려줘.
누가 내 조준하니까 이거 파란불이 녹, 그거 뜨네요. 그 스코프 불빛이.
아,
와, 나, 난 목 다였어요.
어, 근접 공격 당했구나.
예.
아, 너무한가?
이거 사, 사 번 이거 뭐지? 저격총이?
사 번이 장비칸.
그러니까는 뭔가 스위치거든요?
어, 씨포 아니야? 오른쪽 클릭해봐.
오!
씨포지?
<laughs>
지금 A로 한 네 명 간다. 우리 A 뽑기, 뺏기고 있네 또.
내, 내 앞에 던지고.
아, 터졌어.
예.
아, 렌님 어서 오세요.
내가 먼저 뺏어 탔지롱.
어, 밑에 뭐 있다.
<laughs>
아, 아무도 없네. 어디가? 점령해야지.
오씨, 흔들려서 무슨.
<laughs> 아, 탱크가 좋긴 좋구나.
어허. 사기지.
와, 차 안에 몇 명 타고 있었는 거야?
오씨. 뭐가 계속 와.
근데 점령 게이지가 안 올라가는데?
무슨 좀비 모드야?
어, 점령했나?
아니, 하고 있어. 아, 화면 흔들려. 탱크 온다.
탱크가 장갑차.
오씨.
<laughs>
돌렸다. 어씨, 뭐야. 어디야? 빠지자, 빠지자. 점령했으면 됐어.
뭐야, 너 후진하다가 얘 밟았는데 하나?
아, 로드킬 됐어?
<laughs> 후진하다가. 어, 또 탱크나 이런 거 없네?
<gasps> 나 죽는다, 이제.
적, 적진이에요.
아, 그러네.
제가 적진인가? 응?
지금 dogfight 중인데, 씨. 큰일 났다.
아, 이거 위치, 와, 잠깐만, 저 탱, 저 태풍 범위, 와. 와, 저 태풍 봐요. 오. 저, 저 헬기 안 빨려 들어가나?
할걸?
사람들 전부 다 태풍 구경하고 있다. 와, <laughs> 허리케인.
<laughs> 뭐가 날라다녀? 저 차 아니야?
낙하산, 낙하산들 뭐야, 저?
아, 아, 낙하산 타고 저거 가면 끌려가구나. 재밌겠는데?
저 낙하산들 뭐야? 아, 이거 낙하산 끊고 다시 탈 수 있구나.
어, 끝났다. 아, 날씨 변화 있네.
음.
나 없는 줄 알았더니만. 여태까지 안 나오길래. 근데 있네.